오늘의 강의는 부동산 핵심 지식, 토지대장, 임야대장, 그리고 지적도, 임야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어, 이 지적도와 임야도에 대해서 많이 문의를 하시고요. 예, 지적도와 임야도를 알려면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이 무엇인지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해당 관련돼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그럼 우선 어, 토지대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토지대장이란 어, 이게 지적 어, 공부 중 한 가지로 토지의 사실상의 상황을 명확하게 어, 만들어 놓은 장부죠. 보통 어, 이 안에 내용을 보시면 뭐 고유번호, 토지의 소재나 지번, 지목, 면적, 소유자의 주소나 주민등록번호, 성명, 토지 등급, 개별 공시지가 같은 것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토지대장을 어, 보시면 어, 토지의 그 토지가 존재하는 장소에 시, 시나 구, 군에 표시하고 음, 어, 일필마다 지번을 붙이고 그 지목과 면적을 정하죠. 그러니까 그 지번은 어, 관련 청에서 음, 지역별로 기본을 정하, 정하는 거고, 지목 같은 경우에도 사용 목적에 따라서 다 정해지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토지대장의 안에 보시면 다 나오고요. 면적 자체도 어, 지적 측, 측량을 해서 어, 이 토지의 수평 면적으로 해서 어, 다 되어 있고요. 안에 내용을 보시면 <clears throat> 보통 평양 평방미터 단위로 나옵니다. 그 외에 뭐 소유자 주소나 주민등록증이나 등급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어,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임야대장 같은 경우에는 임야에 관해서 어, 토지대장에 등록되지 않은 토지를 등록한 대장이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토지, 소재, 지번, 축적, 비고, 토지 표시, 뭐 소, 토지 등급, 소유자 등등 쭉 나오고요. 아, 임야대장은 토지대장에서 등록되지 않은 토지가 나온 거기 때문에 어, 지목이 스물여덟 개 중에서 임야, 즉 이제 산이 보통 많이 기재가 되고요. 산림이나 들판을 이루는 숲, 어, 뭐 습지, 황무지와 관한 내용이 기재가 됩니다.
그래서 요것도 토지대장처럼 관련 정보가 쫙 나오죠. 그래서 이, 이 내용을 대장을 어, 어, 아셔야지만 지적도 임야도도 그 개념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토지대장과 임야대장이 있으면 번지 앞에 산번지 임야는 임야대장에 등록이 되고, 산이 산자가 없는 번지 임야와 나머지 지목은 전부 토지대장에 등록되죠. 그래서 그게 좀 차이점이 있고요. 그래서 어, 도, 어, 지적도와 임야도를 설명하기 전에 아, 대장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도, 어, 도면의 종류가 지적도와 임야도죠. 그래서 아, 지적도는 그 토지의 쓰임새를 어, 나타내는 지도죠. 그래서 우선은 그것도 관련돼서 설명을 드리면, 자, 지적도 보시면, 아, 지적법에 의해 토지 정보와 경계의 사실관계를 공지하는 거라고 나와 있죠. 그러니까 지, 어, 토지를 살 때 지적도는 필참입니다. 아, 왜냐면 토지를 가지고 토지가 있는 곳에 직접 찾아가서 자신이 살려는 토지의 모양하고 토지, 아, 옆에 있는 토지 경계, 그리고 지적도상 도, 아, 실제로 도로가 있는지, 도로의, 도로 용도로 뭐, 이, 뭐, 경운기가 다니는 뭐 농, 농로인지, 아니면 차도로 쓸 수 있는지, 개인의 소유 사도가 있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되죠. 아, 그리고 오랜 세월이 흐르면서 토지의 모양과 경계가 달라져서 엉뚱한 토지를 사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적도 를 확실히 가서 보셔야 되고요. 지적도와 달리 도로가 없거나 도로가 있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농로나 사도라면 토지 이용이 좀 어렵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현재 그 실제로 가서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요. 그리고 보이는 토지의 모양과 경, 경계가 지적도와 일치하는지도 꼭 확인을 하시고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지적도상에 알, 혹시나 알 수 없는 뭐 토지가 알 수 없는 게 뭐 또 있죠. 그게 실제 경사도죠. 경사도 같은 것도 가서 직접 확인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꼭 필요합니다. 어, 그리고 음, 지적, 지적도는 어, 토지를 살 때 토지의 모양과 옆 토지와 경계 등을 사실적으로 알려고 할 때 확인하는 어, 서류입니다. 도면이죠.
아, 지적도는 단지 사고 싶은 토지의 모양과 경계를 알고 싶을 때만 필요한 게 아니죠. 지적도는 토지의 정확한 위치를 알 때도 필요를 합니다. 지적도로 어떻게 토지의 정확한 위치를 알 수 있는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우선 지적도와 나침반 그리고 자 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준비를 하시고요. 그래서 토지가 있는 지역에 최대한 가셔서 먼저 기점을 찾아야 됩니다. 기점이라는 거는 해당 토지는, 토지를 찾는 기준이 되는 자연물이나 시설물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 근처에 있는 집이나 도로, 계곡, 뭐 하천 등의 기점을, 기점이 되니까 그걸 잡아서 음, 정해지면 나침반을 이용해서 북쪽을 찾고요. 그 방향의 지적도의 상단 부분이 향하도록 딱 맞춥니다. 그리고 그 지적도의 축척을 확인을 하면, 예를 들어서 지적도의 축척이 천이백분의 일이라고 하면 그 지적도상 기점과 해당 토지 사이 거리를 어, 재서 십 센티미터라고 나, 십 센티미터가 나오면은 천이백 곱하기 십은 일만 이천 센티미터가 되겠죠. 그런데 그러면 이 기, 기점으로부터 토지에 해당 토지까지 거리는 백이십 미터로 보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측정을 해서 찾아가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이렇게 했는데도 헷갈린다, 너무 오래되고 애매모호하게 표기가 돼 있다 하면 그 마을의 어르신이나 동네 토박이 분들한테 가서 위치를 물어보는 게 경험적으로 더 빠른 것 같습니다. 우선 뭐 그런 식으로 찾으시면 되고, 지적도는 어, 다른 강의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시군 구청에 직접 가서 발급받아도 되고요. 어, 어, 가까운 주민센터에서 어, 도 괜찮고, 예. 민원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정부 이십사 시 홈페이지 가서 받는 게 제일 빠르죠. 어, 그리고 그 지적도는 아, 아, 제 그 임야도와 좀 다르게 아, 지, 지적법에 의해서 토지와 아, 정보 사실을 공유한 서류고, 그 임야 임야에 대해서 또 설명을 제가 드리겠습니다.
다음 임야도는 뭐 임야도 지적도랑 어, 거의 비슷하게 보시는 케이스도 있지만, 우선 임야도는 측량수로의 조사 및 지적에 관한 법률의 지, 지적 공부의 하나죠. 임야 대장에 등록된 임야의 도면을 말하는 건데, 아, 지적도와 임야도는 토지의 형상과 경계, 주변 도로 여건의 개발 현황 등을 파악하기 위해서 사용되죠. 그, 어, 그, 그리고 실전에서는 지적도와 임야도가 이원화되어 있기 때문에 임야와 다른 지목들의 혼재지역에는 현황을 파악하는 데 효율성이 떨어지므로 토지이용 규제 서비스의 컬러 지적 임야도는 어, 시중에서 판매되는 데게 오천분의 일 지적 임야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냥 참고적으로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임야도는 지적법에 의한 지적 공부 중 하나로 임야대장에 등재된 임야의 도면을 말한다 라는 개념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지적도와 임야도의 큰 차이점은, 임야는 뭡니까? 아까 말씀드린 산, 뭐 습지, 산림, 을 이루는 수풀림, 들판을 이루는 수풀, 그리고 황무지 등과 같은 것들 말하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내용들이고요. 어, 그리고 어, 이 사용 축적이라는 어, 것도 좀 아셔야 되거든요. 물론 건축을 전공을 하시거나 토목과를 전공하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지적도의 사용 축적은 총 일곱 가지입니다. 보시는 대로 오백분의 일, 뭐 일, 일 대 오백 이래 얘기하기도 하고요. 육백분의 일, 천분의 일, 천이백분의 일, 이천사백분의 일, 삼천분의 일, 육천분의 일 쭉 총 일곱 가지의 사용 축적을 표기를 하고요. 어, 그리고 임야 같은 경우에는 자, 임야도의 사용 축적은 삼천분의 일, 일 대 삼천, 뭐 삼천, 육천분의 일, 일 대 육천 총 두 가지로 표현을 아, 합니다. 예, 그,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토지 이용 규제 서비스 컬러 지적 임야도는 시중에 판매되는데 이거는 일 대 오천, 오천분의 일의 지, 지적 임야도를 사용하기도 합니다. 이건 참고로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요 사용이 뭔지, 몇 대 몇은 그 표기되는 그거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음, 지적도를 갖고 가서 그 지적도가 예를 들어서 아까 말씀드린 기점을 찾으시면 기점에로부터 어, 그 지도상에 십 센티미터면은 뭐 예를 들어서 천이백분의 일이라고 치면은 그 거리가 실제로 지도상에 십 센티미터로 나와 있으면 천이백 곱하기 십 하면 일만 이천이죠. 그러면 일만 이천이면은 실제 거리는 백이십 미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개념으로 다 어, 계산하셔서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꼭 아셔야 될 내용 중에 한 개가 토지의 고유번호가 나오는데, 그 대장을 보시면 토지의 고유번호가 나오는데 총 열아홉 가지 숫자입니다. 예를 들어서 토지의 고유번호가 일, 이, 삼, 사 이렇게 돼 있다 하면 맨 앞에 일, 이는 시, 어, 시도 어, 어, 그 번호고요. 그리고 삼, 사, 오, 오는 시, 구, 구, 구의 번호고, 읍면동은 육, 칠, 팔, 이는 구, 공까지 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로 시작하면 토지대장, 이로 시작하면 임야대장, 삼으로 시작하면 경제좌표 등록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토지 고유번호를 받을 때, 아, 이게, 아, 이 번호가 어떤 식으로 정해지는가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어, 지적도, 임야도에 대해 설명드렸고, 관련돼서 토지대장, 임야대장, 그리고 어, 사용법, 지적도, 아, 어, 임야도를 봤을 때 실제로 그, 어, 들고 가서 어떻게 측정을 하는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 청취해 주셔서 고맙습니다.